우와,
잘 만들었다. 주신의 뽑기판. 와. 잘 만들었다.
이거 뭐야? 벼룩시장인가?
뽑자 뽑아. 주신의 뽑기판.
자, 여러분 오늘 어머님들이 저희를 이렇게 따뜻하게 맞아주셨잖아요.
너무 따뜻했어요, 진짜.
받기만 하고 돌아갈 수는 없을 것 같아서 작게나마 보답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오케이.
자, 뽑기판에는 이제 각종 미션들이 있고요. 본인이 뽑은 미션에 성공하면 이 중에 원하는 선물을 어머님께 드릴 수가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월화수 비싼 거 아니야, 이거?
대신에 실패하면은 정성이 부족한 걸로 알고 그 전에 했던 탁구채로 엉덩이 맞기 어떻습니까?
아,
라켓이 부러졌습니다.
야, 내가 보기에는 형이 조금 둔했던 거야.
예.
그걸 누가 때리는데?
아, 요거 이제 하면은 이제 줄 서실 텐데 뒷사람이 때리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뒷순서 분이 때리는 걸로 하고.
난 저 지팡이 탐난다. 너무 예쁜데? 지팡이 양산.
만져봐봐.
가벼워?
진짜, 진짜 좋아.
아니, 퀄리티가 너무 좋아.
우와, 우와, 진짜 가볍다.
이거 진짜 가볍다. 이거 길이 조절도 돼.
도전을 원하시는 분들 줄 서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도전!
자,
가위바위보 합시다, 가위바위보. 깔끔하게 가위바위보 합시다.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네.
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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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신의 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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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원에서 뽑았다.
스타킹 밑장 빼기?
스타킹 밑장 빼기.
스타킹 밑장 빼기. 자, 2번 주자가 누구였죠?
갑니다.
2번 주자 스타킹 우선 드리겠습니다.
왜 나한테 줘?
2번 주자 세윤 씨가 스타킹 쓰고 이렇게 있으면 딘딘 씨가 빡 빼는 겁니다.
너가 빼는 거지.
아니, 세윤이 형 벌칙 아니에요, 그러면?
내가요? 내가 왜?
세윤이 형 너무 불쌍한데요?
나는 안 빠질 텐데.
스타킹은 이따가 엉덩이 때릴 때 써줘.
이 정도면 괜찮네.
야, 너무 넉넉하네.
뭐. 이 정도 턱에 걸려.
오케이, 그 정도 좋습니다.
오케이, 됐어요. 자, 좀 더 숙이고.
내가 이거 해줘야 게 맞아요? 내가 하는 거 맞아?
아니, 세윤이 형 불쌍하잖아요.
아, 너무 못생겼어.
그대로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허리 아파.
그대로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간다, 자, 하나, 둘, 셋.
와, 대박이야.
와.
뭐야, 된 거야?
됐어요.
에헤이.
예.
뭐야?
가져가요?
네, 가져가시면 돼요.
오케이, 나 지팡이.
불채 지팡이.
트리플.
뺏어오기 없나, 뺏어오기?
근데
자, 다음 너.
자, 2번 주자 다음.
선물을 주 9 싶다, 9번.
9번 뽑았당.
9번.
매직 글라스.
매직 글라스.
매직 글라스.
매직 글라스는 재현 PD의 안경을 쓰고 재현 PD가 던져주는 과자를 입으로 받아먹으면
어렵다, 어려워. 아, 이거 못한다. 야, 이게
재현이가 저거 돋보기야.
제 거의 안 돼, 안 돼.
<laughs>
그 정도면. 매직 글라스.
<laughs>
재현이 거 저건 돋보기야.
재현이가 안 보이는데 던질 수 있어?
눈이 많이 안 좋구나.
재현이가 이거 벗으면 아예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와.
와,
야, 이게 보여?
둘 다 안 보이는데 괜찮나?
한 번이에요?
기회를 한 번.
매직 글라스 도전! 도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
됐다, 됐다.
아까웠어요.
실패!
실패.
하지만 드리겠습니다, 과자는.
엉덩이.
엉덩이 때리시죠.
형 여기 있어요.
알겠어.
탁구치는.
야, 너무 어렵다, 이거.
강력하게.
와, 이게 지금 딱 붙어가지고 너무 좋다, 때리기.
우와, 야, 이거 엉덩이가 약간 흔들바위 같아, 흔들바위.
우와, 갑니다. 이게 소리만 크지 진짜 안 아픕니다, 이거 여러분.
네.
갑니다. 하나, 둘, 셋. 소리가 찰지다.
화약 총 쏘는 소리였어. 탕!
괜찮아.
아니 이게 바지가.
자, 뽑아, 뽑아, 뽑아. 주신의 뽑기판. 뽑아, 뽑아, 뽑아.
15번 갑니다.
15번 뽑아, 땅.
오, 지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이거 그거네. 가위가위보. 응.
맞습니다. 가위바위보를 할 건데 제가 먼저 낼 거예요.
해봐, 해봐, 해봐.
알겠어. 그 보고 내라는 거죠?
형, 나 시간 보여줄게, 이거야.
가위바위보 찌! 이렇게 하면은 선호가 이긴 겁니다.
쉽네. 그건 속도는 가위바위보 빰!
네.
빰!
가위바위 짠! 짠! 이렇게. 가위바위 짠! 짠! 이렇게.
가위바위보 짠! 짠!
네.
쉽네.
저보다 한 템포만 늦게 내주세요.
알겠습니다. 도전!
가겠습니다. 가위바위 찌! 가위바위 찌! 가위바위 찌!
목!
아.
가위바위 찌!
목!
아.
아.
탈락.
실패!
실패.
와, 이거 내 쉬워 보였는데?
뭐야?
이거 왜 지는 거지?
이거 이상해요.
아. 다음은 유선호.
다음!
오케이. 11번.
11번 뽑았다.
스타킹 밑에 빼기 한 번 더다.
아, 이거 아까 했네.
아, 한 번 더.
좋습니다. 다음 차례 누구죠?
나.
스타킹! 스타킹!
결국 스타킹은 개그맨을 찾아가네.
그러게.
그래, 가끔 난 이런 그림 좋아하니까.
좀 더 해야 돼?
이게
어휴! 야, 평소보다 낫다, 야.
와, 얼굴, 야, 잘생겼어.
아, 진짜?
이게 나.
자,
이거 괜찮아. 세호 형 좀 더 숙여줘야 돼, 이쪽으로.
뭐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여기, 골반 여기 쪽, 여기 쪽.
아니, 세호 형이 왜 이렇게 얼굴이 울퉁불퉁하지? 아니, 애초에 세워지지가 않아.
여기를 내려야지, 여기를. 이렇게. 그리고 균형 잡으면 바로 당겨야 돼.
오케이.
자, 도전!
오! 오! 야, 좋았어, 좋았어. 잘했어, 잘했어.
이게 쉬워.
이게 쉬워.
나이스.
오.
이게 빨리 땡겨서.
자, 어떤 거 하시겠어요?
아, 근데 화장품이 제일 비싸지 않나?
시가로 가야지, 시가로.
근데 어머니들이 좋아하시려나?
좋아하는 어머니도 완전 좋아하는 거지,
안 마시면
이걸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가볼게요.
예.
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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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
뽑아, 뽑아, 뽑았다.
네.
트림 참기.
트름 찾기.
이거는?
트름 찾기. 콜라 한 캔 원샷 하시고 노래 부르면서 트름 30초 참으시면 됩니다.
아, 그럼요.
쉽지 않은데?
노래를 뭘 부를까요?
너 하나 외우는 거 아무거나 해.
밖으로 나가버리고 이거 하시죠.
아, 오케이, 오케이. 가겠습니다. 자, 갑니다.
식도 열어야 돼.
근데 원샷이 돼?
식도를 열으면 돼.
와, 이거 원샷도 쉽지 않아.
야, 잘 열잖아. 식도 열잖아.
와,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열었다, 열었다. 야, 그냥 열었잖아. 입이 없잖아. 그냥 식도로 그냥 넘어가는 거야.
트름 벌써 할 것 같은데?
아, 그래, 부럽긴 하다. 그래, 부럽긴 하다.
시작.
밖으로 나가버리고.
야, 눈물 난다, 눈물 나.
노래 끝이 났지. 나. 나.
아, 토한 거 아니야?
아씨, 콩국수 냄새. 아, 콩 냄새나.
근데 야, 콩국물, 야, 어떤 콩국물이길래. 너무 고소해.
나 눈물 나.
마음껏 해라, 마음껏.
야, 이거 아플 것 같아.
창선.
7번 하겠습니다.
행운의 7번을 뽑았어요.
지는 가위바위보.
지는 가위바위보.
지는 가위바위보 엄청 쉬워.
엄청 쉬워.
가위바위보 짠! 짠! 이걸로 하는 겁니다.
가위바위 짠!
짠! 바로 짠 해줘야 돼요.
짠! 짠!
자, 가위바위보 짠!
짠! 짠!
가위바위보 짠!
짠!
가위바위보 짠!
짠!
오케이.
짠! 짠!
오케이.
어디가? 엉덩이 맞아야지.
기회를 좀 더 주시면 안 되나?
원하시는 분들 또 한 바퀴 도시죠.
오케이, 나 한 번 더.
아, 너 혼자 몇 개 가져가려고 그러는 거야?
8번.
젓가락 부러뜨리기.
아, 엉덩이다, 이거 엉덩이야.
엉덩이 힘으로 부러뜨리시면 돼요.
야, 젓가락 많은데?
야, 이거 안 돼. 너무 많다. 저거 너무 많다. 나 러닝해.
오케이.
나 허벅지 돌이야.
형, 문제 없다는 거 보여줘.
가볼게요. 준비. 시작.
일어서, 일어서, 허리 펴. 허리 펴야 돼, 허리 펴야 돼. 일어서, 일어서, 허리 펴. 허리 펴야 돼, 허리 허리를 펴. 허리를 펴. 허리를 펴라고, 허리를. 허리를 펴라고, 임마. 허리를 펴.
허리를 펴. 야, 올라오라고. 허리를 펴.
허리를 펴라고, 허리.
앞니라고, 앞니 나왔어. 앞니라고, 앞니 나왔어.
앞니, 앞니.
실패!
이게 어떻게 돼?
아,
야, 근데 이게
될 수가 없는 건데?
그러니까 이거를 다른 사람이 할게. 나 할 수 있어, 이거.
이거 그대로 다른 사람 하게 해줄까요, 한번?
좋습니다.
그러시죠.
나 먼저 할게.
너는 부러져 발. 괜찮아?
나 한번 해볼래.
안 돼, 이거 안 돼.
선호야, 마른 장작 힘에 보여줘라.
오케이.
자, 가겠습니다.
아니, 나는 딱 이게 딱 착자감이 있다, 이게.
시작!
됐다. 힘 줘! 힘 줘! 뼈에 부딪혔다. 뼈에 부딪혔어. 힘 줘! 뼈에 부딪혔다. 뼈에 부딪혔어. 뼈에 왔어, 지금. 뼈에 왔다니까 더, 더, 더. 뼈에 왔어, 지금. 뼈에 왔다니까 더, 더. 노그러! 허벅지 빡 힘!
쫙 들어가.
허벅지! 야, 안 먹어도 재밌나 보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포기, 포기.
얼굴이 너무 웃겼어. 종민이 형 보여줘봐.
이게 나 원래 이게 다 죽긴데? 이거 왜 이렇게 세지?
됐다, 됐다. 조금만 더 들어.
아, 절대 안 되는데?
하! 저손 더 당겨.
아! 아! 손이 너무 아픈데?
이게 노하우가 있어야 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자, 세윤이 형 보여줘.
자, 해봐, 해봐. 해봐봐, 해봐봐.
야, 세윤이 형 보여줄까? 힘이 뭔지. 야, 세윤이가 힘이 있어가지고 분명히 돼, 이거.
아, 이건 되지. 세윤이 형은 되지.
나 두 번 하다 쓰러지겠다, 이거. 아.
야, 야, 껴! 야, 들어갔는데?
어디? 어디 갔어? 어? 아, 들어가면 잡아줘.
어, 알았어.
간다. 하나, 둘.
달라, 달라.
역시!
야.